예, 모바일아크서바이벌 비공식서버 짭실입니다. 어, 개념적인 부분 하나만 설명드릴게요. 어, 공룡 taming 관련된 부분이에요. 그 오늘 좀 심도 깊은 <laughs> 질문이 와가지고 저도 뭐 깔끔한 답변을 못 드려서 영상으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 아마 이 케찰 레벨 보고 말씀을 하신 건데 이거 제가 너무 쉽게 설명을 드렸네요. 자, 처음부터 볼게요. 이런 거예요. 어, 야생에 있는, 야생에 있는 예를 들면 보자. 쭉 뛰어나가 볼까요? 어, 아크 서바이벌은 우리나라 게임의 기준으로 생각을 하시면 안 돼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우리나라 게임 같은 경우 예를 들어 팔십 레벨의 필요 경험치라는 게 있잖아요. 그죠? 뭐 팔십에서 팔십일이 되는 필요 경험치라는 개념이 있는데, 자, 쉽게 보세요. 제가 이 트리케 오십 레벨짜리를 taming 완료를 해서 백 렙이 됐습니다. 백 렙이 됐다고 하면 일 렙이에요. 그러니까 필요 경험치는 어, 이백 렙도 taming이 완료된 레벨이 이백이면 그때부터 필요한 경험치의 양은 같다는 얘기예요. 경험치가 되게 작게 들어요. 어, 자, 이거를 이해를 돕기 식, 이해를 돕기 위해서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음, 이게 갓모드로 보여드리면 좀 이해가 쉬우신데 지금 새끼들이 거의 나왔나? 음, 새끼들이 나왔을 겁니다. 그 도도덱스 보시면, 그러니까 예를 들어 그 임계 레벨이란 것도 있어요. 예를 들어 백 렙짜리를 지금 PVP hard죠, 제 모드는 백 렙을 taming 완료된 레벨이 백 렙이면 그 백 렙이 그 레벨을 사백오십까지 찍을 수 있는 건 아닌 것 같아요. 임계 레벨이라고 말을 하는 거 보니까 그렇고요. 예를 들면 제가 지금 갓모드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얘 레벨업을 좀 했을 건데, 음. 얘 같은 경우에 목표 업그레이드라면 필요한 경험치량이 나오는데 백십팔이잖아요. 그러니까 얘 이백 렙인데 그런 거 필요 없어요. 보통 처음에 아유, 부양, 얘네들 부양하면서 보여드릴게요. 자, 삼백이십삼 렙이죠. 얘들 새끼 쌍둥이 나왔네. 아, 두 마리 했지 참. 자, 지금 이백육십이 렙이고 옆에가 삼백이십삼 렙이잖아요. 근데 얘를 레벨업을 일 렙을 시켜볼게요. 목표 업그레이드. 자, 이십의 경험치를 사용을 했죠. 얘도 볼게요. 똑같이 이십이에요. 레벨이 중요한 게 아니라고요. taming이 완료됐을 때 또는 부양이 완료됐을 때의 레벨이 중요한 겁니다. 이 게임은. 아, 그 정의가 있으셔야 돼요. 지금 이거 왜 이렇게 열심히 찍고 있냐면 뭐 야생 사백 렙을 어떻게 만들었냐, 그건 제가 질문을 지금 잘못 이해했을 수도 있는데 좀 제가 그 이 공룡들의 레벨업에 대한 좀 기본 개념 자체가 없으신 분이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그래서 지금 이렇게 약간 좀 찝어서 설명을 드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 삼백 레벨이라고 내가 taming 하자마자 삼백 레벨이라고 얘가 막 경험치 엄청나게 필요하고 이러는 게임이 아니거든요. 같다는 거. 어, 같아요.
어, 같고, 자, 이거는 이제 레벨업에 대한 개념이고요. 다음, 음, 우리가 공룡을 그 교배를 하면요, 교배를 하면 쉽게 말해서 이 친구들 방금 부양했잖아요. 능력치 볼게요. 자, 이송 백 퍼센트. 이게 지금 부양이 다 돼야 되는데, 그러니까 이 친구들이 다 커야지 되는데, 기본적으로 교배종 같은 경우에는 이송이 백삼십 퍼센트로 나옵니다. 다 크고 나면. 예, 지금 얘네들 같은 경우에는 뭐 나쁘게 나온 것 같진 않아요. 어, 기본적으로 이송이 백삼십 퍼센트 나왔다는 거는 레벨업을 덜 시켜도 된다는 거죠. 삼십, 어, 칠, 사, 이십팔, 한 칠업 정도는 벌어놓은 거죠. 그러니까 무조건 고렙이 좋은 게 아닌 거죠. 이렇게 이 케찰처럼 어, 레벨이 되게 높아요. 이 케찰이 아마 한 삼백 대 이백 후반대를 taming을 해서 사백사십이, 사백삼십인가 이십 됐을 거예요. 그러면 찍을 스킬이 별로 없잖아요. 그러니까 뭐 그건 제가 여러 번 얘기했죠. 근데 그거를 잘 이해를 못 하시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교배를 하든 야생, 예를 들어 야생을 taming을 이백 렙짜리를 taming해서 삼백 렙이 됐다면 우리가 레벨업을 하는 그 taming 완료 시점부터의 일 렙, 이 렙, 삼 렙, 사 렙, 뭐 십 렙, 백 렙에 필요한 경험치는 같다는 거예요. 그 시작점이 백 렙이든 이백 렙이든 삼백 렙이든. 아, 이해를 못 하시진 않겠죠? 예. 음. 같은 거예요. 지금 아까 우리 새끼 두 마리가 제일 좋은 예죠. 두 마리가 레벨이 다른데 필요 경험치는 똑같이 이십이었잖아요. 왜? 지금 나한테 부양을 받은 시점에서 up 레벨은 일업을 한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 얘기거든요. 그러니까 얘 같은 경우에도 지금 얘는 막 사백 렙에 칠천이백인데 삼백 렙에 뭐 만 오천 이런 피를 충분히 가질 수 있습니다. 어, 피통 자체를. 그러니까 교배 같은 경우에 그분이 지금 이걸 좀 제가 신경을 쓰는 게, 저한테 질문 주신 게 페르몬 때문에요. 페르몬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이거 게임 잘 모르시는 분들 경우에는 이게 되게 필요하다고 생각할 수 있는데, 육십 페르몬 뭐 여섯 개밖에, 아니 오십 개 들잖아요. 오십 개 드는데 이거 자체가 뭐 보면은 이 밑에 글이 그런 거예요. 뭐, 뭐 돌연변이 나올 확률인가 그거랑 능력치가 좀 잘 나올 수 있다라고 돼 있거든요. 필요 없어요. 지금 아까 전에 제가 나온 새끼들 있잖아요. 예를 들면 지금 이거는 제가 쉽게 말해서 이렇게 새끼로 나온 애들을 교배종이라고 하고, 얘네들을 보통 이제 일 세대, 이 세대라 그래요. 왜냐면 이제 이번에 내가 부양 처음 받은 부모가 일 세대잖아. 그러니까 얘네들은 그냥 이 세대 아르젠이에요. 이 세대. 음. 그러니까 이 세대 조금 레벨업을 시켜서 능력치 좋은 상태로 이 이 세대 두 마리를 교배를 시키는 거예요. 이 이 세대 두 마리를. 그럼 삼 세대 나오겠죠. 근데 뭐 그렇다고 뚜렷하게 좋아지진 않더라. 아는데 그래도 뭐 이 세대보다 좀 더 삼 세대가 좋은 것 같으니까. 사실 이거 교배종의 가장 큰 의미는 각인이죠. 각인을 받아서 뭐 이속, 공속, 뭐, 아, 이속 이렇게 공속 아니고 능력치, 뭐 내성이나 이런 거 받으려고 얘네들을 하는 거잖아요. 쉽게 만드는 건데, 어쨌든 지금 보자. 얘네들 암수가 맞나? 어, 암수 맞죠. 그러면 얘네들을 키워서 피통 조금 찍고 이속 조금 찍은 다음에 얘네들 교배를, 이속은 어차피 찍어야 백삼십밖에 안 나오니까 이속은 중요한 건 아니에요. 어, 얘네들 능력치를 좀 올린 다음에 교배를 하는 거지. 그러면 이백육십삼이랑 삼백이십사니까 뭐 레벨업 좀 한 삼십 업 했다고 치고 대충 삼백 렙 초반에 삼 세대 아르젠이 나올 거 아닙니까? 그럼 그 삼 세대 아르젠을 가지고 열심히 사냥해서 레벨업 해서, 해서 이속 뭐 백삼십으로 나왔으니까 육십 개 더 찍고요. 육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 더 찍고 나머지 뭐 all 피통이라든지 무게 아르젠 같은 경우는 all 무게라든지 뭐 하이브리드로 다 높을 필요는 없잖아요. 무게도 높고 뭐 다 그럴 필요는 없거든요. 그러니까 그렇게 작업을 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교배 자체가 그런 거예요. 교배가 어떤 공룡이든 교배종이 좋은 거는 그런 개념이거든요. 아, 신중하게 하시되 되도록이면 현질은 뭐 여유 되시면 하시, 하시는데 교배 굳이 현질 안 하셔도 돼요. 예, 현질 안 하셔도 충분히 괴물 같은 아르젠 만들 수 있고 그 괴물 같은 아르젠 만드는 것 자체가 재미거든요. 어, 이 교배가 제가 조금 다소 두서없이 설명을 했을 수가 있어요. 교배라는 게 뭐 좀 이렇게 생각해야 될 부분도 많고, 저도 예를 들면 정확하게 몰라요. 얘, 어, 어떤 거냐면 뭐 예를 들어 엄마, 그러면 엄마 피통 만이랑 아빠 피통 만 오천 원짜리 뭐 삼백 렙 때 아르젠 테이밍하면 애기는 피통 얼마 나와요? 당연히 모르겠지. 그거 어떻게 알아요? 그러니까 근데 좀 더 좋은 게 <laughs> 나오긴 하겠죠. 당연히 조금 물려받는다 그러잖아요. 이게 유전이 있으니까 어, 물려받아서 뭐 아마 좀 더 좋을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근데 이제 그렇게 구체적으로 물어보시면 제가 잘 모르잖아요. 어, 그냥 괴물 아르젠을 만드는 방법은 알겠는데 그런 것까지는 잘 몰라서요. 그러니까 요것도 좀 쉽게 보고 넘어가실 수 있는 부분인 것 같아서 어, 최근에 뭐 이제 공룡 괴물 같은 아르젠들, 예를 들면 뭐 제가 괴, 괴물 아르젠 만드는 거는 오 분도 안 걸려요. 뭐 무조건 죽자고 레벨업만 때려 올리면 되거든요. 어, 때, 레벨업 때려 올려가지고 그거 능력치로 다 찍어버리면 되니까. 근데 임계 레벨은 아마 넘지는 못할 거라서 음, 임계 레벨에 대한 테스트도 한번 해보고 싶은데 그거는 제가 나중에 해볼게요. 근데 사실 임계 레벨까지 레벨업 하시는 분이 없거든요. 어, 없어서 그런 거고, 우선 영상은 여기까지만 찍고 일단 교배에 대해서 한 번 더 천천히 어, 내용을 확인해 보시기를 부탁드릴게요. 음.